차량과 완벽한 일체감으로 단차 없이 깔끔하게 장착이 되며 풍절음 또한 전혀 없고 주행속도 제한이 없는 랜드마스터 플러스 루프박스. 차량 지붕만큼 커다란 루프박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차량과 완벽 밀착을 위해 차량 지붕이 roof rack 두 개는 탈거가 됩니다. 국내 에프알피 제품 중 루프박스 뚜껑에 지게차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양력과 상판 일쪽 팔십 킬로그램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키와 연동되어 사용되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방식으로 사용되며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엘이디 조명이 점등되어 야간 수납에 편리합니다. 이십사 킬로그램 좌측 우측 네 개 가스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네 개의 가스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한 개의 통고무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줍니다. 차량 열처리 공법으로 루프박스를 도장 차량 컬러와 동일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프리미엄 랜드마스터 루프박스입니다. 샤크 안테나 처리 방식은 두 가지 중 선택하시면 되고 선택하지 않으시면 루프박스 위로 올려 장착이 됩니다. 샤크 안테나를 상단으로 장착하셔도 지하주차장 이 점 일 미터 표기 여유 있게 통과 가능합니다. 주행 모습 볼까요? 파주 운정 이마트, 파주 아울렛, 킨텍스 오피스 모두 이 점 일 미터 표시되어 있었고 통과 가능했습니다. 주행하시는 곳의 높이가 이 점 일 미터 이하이시면 매립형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수납력과 외관까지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리뉴얼된 랜드마스터 플러스 루프박스. 리뉴얼되면서 어닝 탑재가 가능해졌습니다. 저희는 국내 생산 제품인 유일 어닝을 장착해드리며 하드케이스로 되어 있습니다. 어닝 원단은 고품질 폴리코튼 캔버스로 되어 통기성이 뛰어나 시원합니다. 또한 방수 ripstop을 갖고 있는 어닝에 최적화된 원단입니다. 어닝룸은 별도 판매 제품이며 사면 모두 밀폐가 가능합니다. 뚜껑 여닫음 시 뻑뻑함과 뒤틀림 전혀 없이 초딩생 여성분들도 쉽게 문을 여닫을 수 있고 양문 독립 개폐 일체형이라 좌우 수납이 용이하며 깊숙한 곳 짐을 꺼낼 때 편리합니다. 랜드마스터 플러스 루프박스는 쇼바 방식으로 열리며 순정 도어 락와 스트라이커를 사용해서 열림 방지 보조장치가 필요 없는 안전한 루프박스입니다. 외곽순환도로 고양 아이씨 출구에서 일 킬로미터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